아. <coughs> 예, 안녕하십니까. CodeNineTV. 오늘의 주제는 이십칠 강 형상, 심상, 신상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토요일인데 아, 강의가 조금 늦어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밖에 서울에 좀 갔다 왔거든요. 아우, 서울에 갔다 와가지고 어, 오늘 좀 늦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주제를 형상, 심상, 신상 뭐 이러니까 이제 뭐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대충 아시겠죠? 예, 화살표가 잘못됐네. 예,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형상. 형상이 뭡니까? 이 형상은 어, 여러분의 그 형상입니다. <laughs> 말하자면. 예, 어서 오세요. 예. 지금 여러분이 보이는 이 몸이자 몸, 말하자면 뭐 쉽게 하면 몸이죠, 몸. 육체. 육체의 형상을 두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심상은 말 그대로 마음심, 마음의 형상이에요. 마음씨. 우리가 마음씨라고 그러잖아, 그걸. 그죠? 마음씨가 이쁘다, 마음씨가 착하다, 마음씨가 고약하다, 마음씨가 못됐다. 예? 그죠? 자, 그리고 신상이라는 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신의 성품, 신의 형상이죠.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신상이라고 이야기를 안 하고 보통 신성이라고도 우리가 많이 듣잖아요. 그런데 이제 신상, 이제 형상으로 이야기를 할 때는 <clears throat> 몸의 형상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음의 형상이 있고, 그 다음에 신의 형상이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신상이에요. 무엇을 닮아라 이야기를 하냐면 보통의 경우가 신의 성품을 닮아라, 신의 형상을 닮아라. 그래서 성경에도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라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그 창조론 자체가 우리는 물질 창조로 알고 있었잖아요. 그 물질 창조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의 성품이라는 신의 형상, 곧 이 신상의 창조를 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음씨도 아닙니다. 마음도 아니에요. 우리의 육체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이 우리는 뭐 천지 창조하니까 실제적으로 그 천지 창조가 이 물질세계 천지 창조인 줄 사람들은 착각을 하고 있는데 물질세계 천지 창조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말하자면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어떤 지구냐 하면 알지구예요. 알지구. 알지구. 알은 뭐예요? 뭔가를 품고 있는 거죠. 생명이 나오기 때문에 알지구라고 제가 표현을 해놨는데, 뭐 플레이어스 뭐 공부하다 보면 뭐 어떤 막으로 둘러싸여 있다 해가지고 알 모양이 아니냐고까지도 이야기를 하는데, 뭐 플레이어스든 지구가 둥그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 지구는 신이 품고 있다 이 말입니다. 무엇을 품고 있느냐? 신의 자식들을 품고 있기 때문에 알지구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그러면 신의 형상으로 짓는다, 만든다 하는 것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이 육체, 이 우리의 마음 이것이 아니라 신상을 만드는 거예요. 신의 성품, 신의 형상. 이 신상이 만들어진 존재가 나중에 알을 깨고 나오면 그게 뭐예요? 신의 아들이 되는 거지. 신의 아들이. 즉 우리의 무수한 이 정자가 엄마의 난자를 만나가지고, 그죠? 유산을 하지 않으면 엄마 뱃속에서 기본 아홉 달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열 달을 꽉 채우기도 하고. 그래서 아홉 달이 열 달을 꽉 채우고 나서 딱 나올 때에 누구의 자식이 되는 거야? 그 사람의 자식이 되는 거죠. 사람의, 그때부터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뱃속에 있을 때 사람이라고 안 하잖아. 낙태했다고 해서 살인했다고 안 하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것처럼 이 지구에는 무엇을 품고 있느냐면 신의 자식들을 품고 있는 것이 이 지구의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지구의 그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clears throat> 사람마다 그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 이 지구가 하는 일은 뭐냐면 신의 형상을 입고 태어날 신의 아들들을 품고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지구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괜찮은, 괜찮은 표현인가 모르겠네요. 이렇게 표현하면 알지구죠, 알지구. 그러면 이 지구에서 얼마만큼의 존재들이 신의 형상을 입어서 어, 다음 세계로 태어나느냐, 태어나느냐. 그것이 어, 문제가 됩니다. 어떻게 해서 태어나느냐. 이 태어나는 거에 있어서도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어, 고대사의 내용, 내용이나 뭐 승천에 관련된 뭐 불교 경전이나 그런 하물며 부활에 관련된 기독교 경전이나 이런 내용을 보면 힌트들이 다 있죠. 그래서 결론은 뭐 다 뭐냐면 너희가 신이다 하는 걸 알려주는 거거든요. 너희가 신이고 신의, 신이기 때문에 신의 형상을 입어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신의 형상을 입기까지가 그냥 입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엄마 뱃속에서 우리가 미개한 이 정자로 있다가 난자를 만나갖고 핵융합을 일어나죠. 그래서 엄마 뱃속에서 영양 공급을 잘 받아가지고 핵융합을 통해서 팔다리가 생겨가지고 어느 정도의 기한이 지나야지 엄마 뱃속에서 나오잖아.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의식의 확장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숙성 기간을 걸쳐서 의식의 확장이 빵 하고 터지면서 일어납니다. 그때 빵 하고 터질 때는 기하급수적으로 일어납니다. 그것이 뭐냐면 세포가 핵분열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일어나듯이 순식간에 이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포가 우리의 몸을 이루고 있잖아요. 핵분열을 막 이렇게 해갖고 사람의 형상을 딱 입어가지고 딱 태어나듯이 이 신의 형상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숙성기간에 걸쳐가지고 신의 형상이 기하급수적으로 핵분열을 하듯이 폭발하는 시점이 옵니다. 그것이 우리는 의식의, 쉽게 말해서 의식의 확장을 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쉽게 이야기를 해서. 왜냐하면 쉽게 전달 안 하면 이게 어렵잖아, 내용 자체가. 그래서 신의 성품을 담는다니까 우리가 신의 성품 담는다 하니까 교훈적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뭐, 뭐, 또 뭐, 어? 내 이웃의 아내를 뭐, 어? 겁탈하지 말라 하고 십계명 쭉 줬죠. 아니, 그런 거는 해나 안 해나 기본적인 내용이잖아요. 어찌 보면. 사람들이 미개할 때는 그런 십계명을 줘야 돼. 근데 오늘날에도 십계명 지킨다면 그건 뭡니까? 아직까지 자기 스스로가 미개하다는 걸 인정하는 거잖아. 그래서 신의 성품을 입는다는 것은 그런 인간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뭐 사랑하니, 싫어하니, 좋아하니, 뭐 마음씨가 고우니, 마음씨가 뭐 나쁘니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원래 마음이다 하는 것도 중요하긴 중요합니다. 왜? 그 마음에 무엇이 생기냐면 신의 씨가 들어가거든. 우리의 핵융합은, 우리가 태어날 때의 핵융합은 아빠의 정자와 엄마의 난자를 만나는 건데, 이 우리의 이 알지구에서 우리가 신으로 나기 위한 그 과정은 뭐냐면 내 마음이 말하자면 난자야, 난자. 그리고 하나의 깨달음이 뭡니까? 하늘에서 오는 그 깨달음이 정자인 거야. 그게 정자가 뭐예요? 정보예요, 정보. 그 깨달음이 정보라고 그랬습니다. 그 깨달음을 도리어 다른 말로 말하면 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생명으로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깨달음, 진리 이런 것을 두고 여러 가지 비유로 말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어떤 내용에는 뭐 깨달음이 뭐 하늘을 날아다닌다는 이야기도 하고 의인화를 시켜놓은 내용이 많거든요. 사람처럼. 그것이 하나의 영이에요. 그것이 어디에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는 거잖아. 마음에 들어오면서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핵분열이 일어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순간에 보면 내가 잘 몰랐다, 내가 잘 알지도 못했는데 어떤 내용을 딱 깨치는 시점이 있죠.
아 하고 깨치는 시점 있잖아. 그때는 굉장히 희열, 희열감을 느낍니다. 여러분 뭐, 뭐 다 성인이시니까 남녀가 섹스를 할 때에 오르가즘을 느끼잖아요. 특히 오르가즘은, 남자의 오르가즘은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오는데 여자의 오르가즘은 천천히 올라가다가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오르가즘을 한번 경험하면 계속 그 섹스를 못 끊는 거야. 또 그 남자를 못 끊어. 그 남자가 양아치고 나쁘고 이런 나쁜 놈이라도 못 끊는 거야. 이 남자 아니면 또 다른 남자 어떻게 만날까 하고 사람들이 또 생각을 하죠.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그런 희열을 느끼는 것을 예를 들어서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예, 제가 자꾸 십구 금 이야기해서 죄송합니다. 예. 그 희열을 느끼는 것이 어디서 가장 큰 희열을 느끼냐면 깨달음에서 희열을 느낍니다. 그게 뭡니까? 나의 의식이 팍팍팍 불꽃 튀듯이 번쩍번쩍번쩍 하면서 깨달아질 때에 가장 희열을 느끼거든요. 그 희열을 느끼는 것을 두고 여러 경전에도 깨달을 만한 그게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한번 깨달음 세계에 들어가면 그걸 자꾸 이렇게 느끼기 위해서 어, 신과 교통을 하기 위해서 애를 쓰죠. 그래서 보통에 이제 좀 저차원에 있는 사람은 어, 신, 신내림 받아가지고 자꾸 굿이나 하고 무당짓이나 하고 하는데, 조금 차원이 점점 높아가면 높아질수록 무엇을 구하게 되느냐면 아는 것을 구합니다. 암, 앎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알아가는 거. 보통 이제 세상에서도 보면 어, 알아가는 그 재미라는 게 있잖아요. 알아가는 재미. 그, 즉 말하면 우리가 세상에서도 제위급을 생각하는 게 지식층을 위의 급으로 좀 생각을 하잖아요. 노가다하는 사람들을 보통 밑에고 <laughs> 지식층은 또 위급으로 이렇게 계급사회에서도 이렇게 칭하고 우러러 보듯이 이 영적인 세계도 앎이 가장 중요합니다. 앎이 있어야지 핵분열이 일어나거든. 앎, 안다 하는 거죠. 앎을 통해서 이게 뭐 영적인 핵분열입니다. 이거는 핵분열이 일어난다. 자, 이 핵분열이 일어나면서 뭐가 일어나, 뭐가 형상이, 신의 형상이 말하자면 이, 여기서 말했죠. 펜, 펜 또 꺼낼까요? 예, 신의 성품, 신의 형상. 이것이 만들어져요. 우리가 뭐 신의 성품 하니까 뭐 거창하게 생각하죠. 자꾸 사람의 수준으로 생각하는데 사람의 수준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이런 것은 신의 성품, 신의 형상을 만드는 것은 나도 모르고 여러분도 몰라 사실은. 예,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릅니다. 우리가 정자로 있었고 엄마의 난자로 있었을 때에 뭐 알았어요? 내가 이 몸을 입고 태어날지를? 핵분열이 일어나가지고 딱 태어나다 보니까 이 몸인 거야. <laughs> 그래 내가 왜 이 세상에 왜 태어났지? 이러는 것과 똑같은 이치예요.
신의 형상, 신의 성품을 입는다는 것은 핵분열에 통해 가지고 우리의 의식이 나도 모르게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서 확장이 돼가죠. 확장이 됐을 때에 여러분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수준이 다르다는 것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대화 상대를 찾지를 못해요. 대화를 할 만한 사람이 극히 소수다 이 말입니다. 많지가 않아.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알아차려야 되겠죠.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신의 성품과 신의 형상, 즉 신상을 내 안에서 이미 만들어져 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뭐 명상을 해가지고 뭐 참나를 느꼈다 해가지고 뭐 참나 뭐 이게 아니에요. 예, 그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예요 그게. 예? 귀신들이 하는 소리다 이 말입니다. 그런 소리는 조금 이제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받아들이는 이제 입장에서 좀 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우리는 알지구에 있어요. 제가 말을 하는 거는 다 원론적인 이야기를, 근원적인 이야기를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예. 왜냐면 이 주종관계를 빼야 돼. 주종관계를 빼고 이렇게 오리지널을 알려드려야지 진짜가 오는데, 보통의 경우가 지식이 들어오고, 즉 뭐가 들어오냐면 어, 깨달음이 들어오다 보면 오바를 해가지고 주종관계를 자꾸 만들려고 하는, 성립하는 관계가 있거든요. 이 주종관계를 만드는 시대가 아니라 오늘날은 친구를 만드는 시대라고 그랬죠. 평등의 관계. 말하자면 오늘날 진짜 십삼하사칠이라는 무리를 만든다 이러면 뭡니까 그게? 조직 체계에 있어서는 삼각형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알림에 있어서는 말입니다. 평등한 거야. 다 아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것을 힌트를 두고 오늘 또 자꾸 성경 이야기, 제가 성경 공부 많이 하다 보니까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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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아도 될 때가 온다고 그런 말을 해놨어요. 그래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을 가득 찰 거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날 뭐 기독교인들이 아무리 많아도 뭐 걔네들이 성경을 알아, 여호와가 누군지를 알아, 근원의 하나님을 알아, 모르잖아. 그런데 거기서 말하는 내용이 여호와 하나님의 세계를 두고 이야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적인 것은. 그러면 이 알미라는 것이 뭡니까? 상하의 관계가 아니라 알은 뭐예요? 평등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상하의 질서가 필요하긴 필요합니다. 일이라는 관계에 있어서는 결제 라인이 필요한 거죠. 그죠? 결제 라인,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지만 실제적으로 이 알미에 있어서는 누구나 다 똑같이 평등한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알게 되는 때가 온다. 근데 그것이 모든 사람이 해당될까 하는 생각도 들어봐요. 그죠? 어찌 보면 이제 성경도 보면 숫자를 왜 이렇게 기입을 해놨고 숫자 기입해 놓은 다음에 또 그 뒤로 많은 무리 또 이렇게 표현을 해놨을까? 그런 순서가 있다 이거겠죠. 순서가. 사람들이 깨치고 알아가고 깨어나는 그 순서가, 옛날에는 깨치는 사람들이 뭐 백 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했는데 오늘날은 이제 인터넷 시대잖아요. 인터넷 시대. 그죠?
구름 타고 예수님이 오신다 하시듯이, 어? 클라우드 시대잖아. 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깨치는데 이 인터넷이 좀 어찌 보면 일조를 하겠죠. 그럼 점점 점점 아는 사람이 더 늘어나고 더 늘어나면 이제 말하자면 말한 그 뭐랄까 원래 이 알 지구를 품고 있는, 원래 우리의 지구를 만들었던 이 신의 존재가 있겠지. 상위 존재가. 또 그 신을 또 품고 있는 또 상위 존재 또 신이 또 있겠지. 계속 있는 거예요. 위로 위로 갈수록. 아무튼 우리는 이 알지구에 있으니까 그 상위 존재로 우리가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넘어가면 또 우리 나름대로 또 알지구 같은 것을 품고 있을 수도 있겠지. 그렇지 않겠어요? 상위 존재가 된다면. 그러나 아무튼 그 존재까지는 안 됐지만은 우리가 이 알지구에서 그 상위 존재로 우리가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 가려고 하는 것도 그냥 여러분이 뭐 이렇게 가는 것보다 이곳을 통해 가지고 단계를 밟아서 신의 차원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창조의 역할의 신으로 넘어가려면 내가 이 땅에서도 창조 신의 입장에서, 그죠? 신의 아들로서 내가 내 스스로가 뭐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전에 누가 뭐 아우 뭐 그러면 모든 게 그러면 다 사기네요 이러더라고요. 사기일 수도 있고 사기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알면 사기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내가 모르면 사기가 아닌 거지. 내가 당하고 있을 땐 사기라고 안 하잖아, 사람들한테. 내가 아니까 이제서 그제서 사기네요 이러면. 그 뭐예요? 아 그러면 다 사기인가요? 하는 것도 뭐예요? 저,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이 알려드린 거 가지고 여러분이 알았다 해가지고 그러면 사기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아 그렇구나 하고 딱 캐치를 하면서 그럼 뭐야 사기꾼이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뭐 이렇게 요놈도 사기꾼이고 저놈도 사기꾼이라 이래놓고 저놈 내가 지정한 사람은 사기꾼이야 하면 아 저 사람 사기꾼이구나 아, 아는데 다른 사람도 사기꾼 아니래. 그럼 뭐야, 자기가 깨친 거 아니잖아. 지정을 해준 것만 알고 지정 안 해준 거는 몰라. 아니 신의 아들이라면서 하나를 알면 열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하나를 알면 열을 알아야지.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도. 그게 뭐예요? 그냥 알아지는 건 아니겠죠 처음부터. 근데 어느 순간 되면 여러분도 번개가 번뜩하듯이 아 그거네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그게 그게 핵분열이 일어나서 뭐가 뭐를 이루는 거예요? 신의 형상, 신의 성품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이게 그냥 뭐 신의 성품이라니까 그냥 교훈적인 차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자꾸 우리는 교훈적인 차원에서 뭐 자꾸 궁극적으로 사랑 타령만 자꾸 하시는데 그런 사랑은 어, 이 차원적인, 삼 차원적이라 합시다. 삼 차원적인 입장이고 우리가 더 높은 차원으로 하려면 그것까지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속해 있는 차원에서 가장 적절하게 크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사랑이라는 거죠.
그렇죠. 오픈 버튼님도 사기꾼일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깨닫지 못할 때는 제 밑에 가서 공부해도 돼. 근데 깨치면 가야지. 깨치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어, 종교 사기치는 인간들이 깨치고 가는 인간들을 가만히 놔두질 않죠. 예. 원래 스승이 필요할 때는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스승이 필요 없을 때는 깨치고 나가서 뭐가 돼야 됩니까? 독립체가 돼야 되거든. 근데 보통 이제 사이비 종교나 또 종교하시는 우리 뭐 정법 할아버지나 이런 분들 보면 이제 자기한테 배우고 이제 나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극렬하게 반대를 하시죠. 예. 보통의 경우가 그래요. 음. 저도 종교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겠죠. <laughs> 얼마나 웃겨, 여러분. 그래서 처음부터 말씀을 드린 것처럼 뭐 종교를 하든 종교를 안 하든 종교를 믿든 종교를 차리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앎을 통해서 신의 형상을 만들어 가야 된다. 어찌 보면 이 정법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자기 나름대로의 신의 형상을 만든 거예요. 그 밑에 있는 사람이 문제지. 깨치면 나가버려야 되는데 거기 계속 속해 있으면 누구를 탓하겠어요. 그죠? 자기 자신을 탓해야지. 그래서 오늘은 아 오늘 조금 밖에 나갔다 왔더니 오늘 밖에 나왔는데 아 너무 웃긴 일이 있어가지고요. 내가 그래가지고 아 그냥 사람 만나러 갔다가 그냥 돌아왔는데 아우 왔다 갔다 서울을 여기 인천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니까 두 시간 왔다 갔다 네 시간이네요. 어우 지치더라고요. 오늘따라 또 양복까지 입고 가지고 갔는데 구두 신고 가가지고. 아무튼 여러분에게 이제 저 입장에서는 정보의 전달자로서 예, 충실하게 이렇게 정보를 전달하는 건데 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제 생각엔 그래요. 여러분이 좀 앎을 통해 가지고 차라리 여러분이 어, 깨치고 나가셔라. 괜히 남 밑에 들어가서 종살이 하지 마시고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뭐 성경에서 예언하는 십사만 사천이 아닐까. 그죠? 구원받은 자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그러냐 그 이 캐릭터들이 많아서 그래요. 캐릭터들이 음, 이 알지구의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 오늘도 보는데 왜 이렇게 캐릭터들이 많아? <laughs> 아, 인간들 진짜 많아. 어디서 저렇게 다 나와가지고 그죠? 예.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요. 예. 얼른 그 캐릭터들도 좀 깨치고 또 나와야 될 건데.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깊게 깨달으면 사람이 이제 좀 지나치게 이제 또 깨닫는 사람들은 이 캐릭터들 다 죽여버려야 된다고 하는, 하는 그런 사람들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옛날에 이제 그쪽에 어디야? 캄보디아야 어디야 그게 삼백만 명 죽였잖아. 걔가 영성하던 애였거든. 삼백만 명 죽인 애가. 영성을 안 했으면 삼백만 명 죽이지도 않았을 거야. 왜냐면 걔는 캐릭터라 생각했던 것 같아. 걔도 이런 캐릭터들 이게 다 이거 죽어도 될, 될 애들이다 해가지고 죽여버리는 거지.
그게 지나치게 됩니다. 그게 어찌 보면. 예. 아무튼 뭐 오늘은 형상, 심상, 신상. 그 신상도 누구 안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겁니다. 형상도 나고 심상도 나고 신상도 나다. 요거 삼위일체 할 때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아, 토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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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을 어, 어쩌다가 좀 못할 수도 있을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어디 나갔다, 촬영 갔다 오면 좀 늦을 때도 있거든. 근데 일요일, 일요일에 어차피 쉬니까 주말에 촬영을 해요. 우리가 뭐 토요일 날 할 수도 있고, 어, 일요일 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토요일 날 제가 못 올리게 되면, 스트리밍 안 하게 되면, 아, 촬영 나가거나 일이 있으신가 보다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날은 다 하니까요. 어, 상관없고. 그리고, 어, 그, 뭐냐, 그, 시월 달에 그 추석이잖아요. 추석날은, 어, 쉬도록 하겠습니다. 추석날은. 음. 추석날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말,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시월 말에 우리가 원래 한 달에 한 번 식사 모임이 있거든요. 시월 말에, 어, 식사 모임은 석 달간 안 했습니다. 이때까지 안 하고 있다가 시월 말에 넉 달째에 이제 하는 건데, 어, 시월 말에 또 뭐 우리 운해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또 시월 달에 시간 되신다 하셔가지고 혹시나 여러분들도 참석하시고 싶으면 그때 또 시월 말 마지막 주 토요일에 아마, 어, 식사 모임을 하게 될 겁니다. 예. 미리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홈페이지 제가 또 관리를 잘 안 하거든요. 예, 좀 귀찮아가지고. 예. 홈페이지 관리, 홈페이지에 이제 공지사항 <laughs> 올리려고 홈페이지 만든 거예요. 그 홈페이지 만든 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홈페이지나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편안한 주말 되시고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